안녕하세요. 오늘은 제 계정인 하섬섬에 대해서 소개하고자 합니다. 예수님은 너희가 크고자 하면 섬기는 자가 되고 으뜸이 되고자 하면 종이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시면서 예수님은 당신도 이 땅에서 섬김을 받는 자가 아닌 섬기는 자로 오셨다고 하셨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예수님의 생애를 살펴보면 우리가 생각하는 만왕의 왕, 만유의 주로서 대접받는, 추앙받는 모습이 아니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동안 기독교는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는 말씀에 충실하였으며, 그래도 많은 선한 사업과 봉사활동이 인터넷이나 신문에 게재되는 것을 꺼려왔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예수 믿는 사람들의 많은 선한 일들이 온라인상에서 노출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부족하나마 제 주변의 크리스찬들의 선하고 아름다운 이야기들을 유튜브에 담아보려고 합니다. 신앙이 없는 사람과 타 종교인들도 거부감 없이 보시고 박수를 쳐주시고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